안녕하세요. 챔피언별 상대법 영상 요릭편입니다. 이걸 왜 줘? 이게 벌써 밀려? 요릭을 상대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일 겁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개성적인 챔피언 요릭. 영상을 통해 요릭을 한번 구워 삶아 보겠습니다. 이처럼 구울을 불러서 싸우도록 설계된 요릭의 경우 일 레벨의 Q스킬을 통해 무덤을 쌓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는 아주 좋은 딜교환 찬스입니다. 맘 편히 요릭이 구울을 쌓게 내버려두면 이 레벨 이후 이 스킬과 구울 네 마리로 딜교환을 거는 요릭에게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반드시 때릴 수 있을 때 많이 때려둬야 합니다. 무덤을 쌓고 구울을 부른 이후 요릭과의 딜교환 성패는 철저히 이 스킬의 회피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피했다면 이 스킬 쿨동안 무력화된 요릭에게 강하게 딜교환을 시도해주세요. 만일 이 스킬에 맞았다면 구울의 다음과 같은 특성을 잘 생각해서 구울을 제거해주세요. 구울은 단일 타겟 스킬에는 데미지 고저와 상관없이 한 방에 제거됩니다. 구울은 범위 공격 스킬에는 데미지를 절반만 입어 범위 공격을 통해 한꺼번에 제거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차근차근 구울을 제거할 때의 핵심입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삼 레벨 이후 뚜벅이 챔피언에겐 요릭의 W 스킬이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꽤 오랜 기간 벽 속에 갇혀서 요릭에게 강제로 근접전을 당하게 되고 이 스킬까지 확정적으로 맞아야 하는 상황이 오죠. 다만 메이지 챔피언의 경우 벽을 부수기 위해 무리하더라도 공격 속도가 갖춰지지 않아 오히려 요릭에게 더 좋은 상황이 올 수 있으니 등을 보이지 않고 맞서 싸우는 것이 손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레벨 W는 고정적으로 평타 두 대에 부서진다는 점을 기억하고 내 챔피언의 특성을 생각해 대응합시다. 요릭의 궁극기인 안개마녀의 경우 독특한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것과 별개로 기본적으로 일 대일 맞대결에 굉장히 강한 스킬입니다. 애초에 일 대일을 이 대일로 만드는 스킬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타워 근처에도 이 스킬로 딜교환을 유도하고 뒤로 멀리 빠지는 등의 소모값이 큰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마녀를 잡아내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한번 마녀를 잡아내면 요릭의 폭발력은 급격하게 감소하므로 지속적인 자잘한 교전보다는 한 번의 강한 러쉬를 통해 요릭을 무너뜨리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반대로 궁극기가 있는 요릭에게 솔로킬을 허용하게 되면 타워 정글몹은 물론이고 아군 정글러 동선에 따라 핵심 오브젝트인 전령까지 무력하게 내줄 수 있으니 마녀를 데리고 있는 요릭에게는 결코 킬을 내주어서는 안 됩니다. 일 대일 구도에서 요릭을 제압하는 데 성공해도 요릭에게는 푸시와 철거라는 무기가 남아있습니다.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이득을 쌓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릭편의 포인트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요릭을 상대할 때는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득을 쌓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다. 명심하세요.